안녕하세요, 크리도입니다. 자, 포켓몬 브릭 브론즈. 이제 저번에 제가 이제 십육 번 도로, 드디어 새로 업데이트된 십육 번 도로를 탐험했고요. 그래서 폴트 데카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로스트 아일랜드, 잃어버린 섬이죠. 자, 잃어버린 섬에서 z크리스탈을 찾아달라는 우리 여 박사님의, 어, 의뢰를 받고 지금부터, 어, z크리스탈을 찾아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일단 올라갈 수 있는 데는 다 올라가 볼게요. 저거는 뭐지? <clears throat> 아이템 같은 거 없지? 어, 없어. 없으면, 아이템 없으면 바로 그냥 떠납니다. 원래 그런 거죠. 인생이 아니, 인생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포켓몬 뭐 나오는지 좀 봅시다. 피, 피키팩. 오, 이게 코코꿀이죠? 코코꿀이. 저 녀석은, 오, 하여튼 신기한 포켓몬이네. 이게 칠 세대 포켓몬 아닙니까? 내가 잘못 알고 있나? 칠 세대로 알고 있는데. 아, 칠 세대를 넣었네? 야, 원래 육 세대까지밖에 없었는데 칠 세대는 스타팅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로스트 아일랜드가 생기면서 칠 세대 포켓몬을 넣어버렸네요. 야, 이럴 거면은 어? 그냥 다른 이미 안 나온 포켓몬들, 아직 안 나온 녀석들이나 추가하지. 야, 이거 뭐야, 갑질충이었나? 이거 이름을, 이름이 생각 안 나네? 전지충이었나? 전지충이가 들어왔네. 야, 좀 더 보자. 뭐 더 없니? 뭐 신기한데? 아, 하여튼 칠 세대 몇 가지 포켓몬이 추가가 됐어요. 앞으로는 칠 세대 포켓몬도 넣겠다는 뜻이죠? 근데 이런 거보다 턱없니나 이런 친구들이나 넣어주지. 삼삼들의 이런 거. 자, 다른 데로 가봅시다. 자, 뭐가 나올까? 야, 여기 포켓몬들이 신기한 게 나오니까 괜히 기대가 된다. 자, 계속 가보도록 하죠. 오, 이제 칠 세대 포켓몬이 등장하기 시작했어요. 본격적으로. 그전에는 칠 세대 포켓몬이라 하면 스타팅만 이제 가끔 이벤트라든지 이런 걸로 줬었는데, 이제는 야생에서 칠 세대가 나옵니다, 여러분. 대박이네요. 이 위로 올라갈 수가 없어요. 어디 rock climb 같은 거 있나 잘 봐야 됩니다. 저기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아, 갈 수 없다고? 뭐 이렇게 못 가는 게 많아? 어, 거의 두 달 가까이 업, 그 업데이트를 했으면서 못 가는 데가 왜 이렇게 많아? 이 밑으로는 또 뭐가 있네요. 그리고 rock climb이 두 개 있어요. 일단은 이쪽은 뭐 더 없네요. 내려가서 rock climb을 해봅시다. 자, rock climb 타고 올라가서 이쪽은 없죠. 여기 뭐 길이 있네요. 이 길의 끝에 가면 어, 여기 올라갈 수가 없나? 올라갈 수가 없네. 이럴 거면 왜 만들어놨지? 짜증나게. 함정카드 발동. 아, 여기로 뭔가 올라가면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이쪽으로. 자, 일로 가면 뭐가 있을까?
오, 오, 여기 rock climb 또 가능해. 이리로 내려가면 다시 못 올라오죠? 자, 올라갑시다. 자, 이쪽으로 내려가면 안 되고. 아, 여기도 내려가면 안 되는데? 뭐야 이게? 저쪽, 이쪽에 rock climb이 또 뭐가 하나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제가 아직 안, 안 가봤죠. 일단 그거는 생각해두고. 자, 여기 내려갔습니다. 내려가고 Z 크리스탈이라. 야, 이건 뭐지? 웬 줄 같은 게 있죠? 이게 뭐야? 줄 타고 저기서 내려오는 모양인데? 몬스터볼 혹시 Z 크리스탈에 관한 어떤 정보가 있는지 확인을 계속 해야 됩니다. 뭐죠 이 줄은? 웬 밧줄이 이렇게 있어? 다시 일단 내려왔어요. 쭉 내려왔고 올라갑시다. 자, 여기 rock climb. 지금 막 정신없이 탐험하고 있는데 나중에 그림을 그려서 제대로 탐험해야겠다. 여기 아까 올라온 것이고 저쪽이 rock climb이 하나 있고. 뭐지? rock climb이 이상하다. 내 생각엔 하나가 더 있었는데 그게 얘야? 얘 말고 또 있었는데? 길을 잘못 왔나? 아, 지금 이러면 이제 제가 돌아가는 길이고요. 돌아가는 길인데 돌아가지 맙시다. 돌아가지 말고 아까 길이 이쪽밖에 없었어요, 내 기억에는. 그니까 무슨 얘기냐? 아마도 이제 이 길을 어떻게 따라가면은 뭐가 나올까요? 아, 아니네요. 원위치했습니다. 길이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오는 그런 루트고, Z 크리스탈을 얻으려면 좀 더 그 탐험을, 뭔가 탐험을 좀 더 다른 곳으로 가야 되나봐요. 가야 되는 뭔가 다른 곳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게 어딜까? 이 해변을 좀 돌아볼까? 해변은 아까 돌았던 것 같기도 하고, 혹시 파도 타기를 해야 되는 건가? 지금? 파도 타기 해야 되는 상황인가? 자, 이쪽엔 뭐가 없다는 게 지금 판명이 났거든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돌아보고, 아, 없겠다 싶으면 이제 본격적으로 파도 타기를 해서 가보겠습니다. 저건 뭐죠? 뭐가 부서져 있네? 배가 부서져 있어요? 우와, 여기 길도 있다. 현재는 뭐가 없는 것 같고, 올라가면, 오, 뭐가 있다. 오, 뭐야 여기가? 어디야? 뭐야 이게 단데? 이게 단데?
아, 이게 다네. 아, 이상한데? 왠지 뭐가 더 있을 것 같은데 없네요. 한 번만 더 올라가 보자. 여기 뭐가 더 있을 것 같은데 왜 없지? 이쪽은 아니고 일로. 여기가 다 똑같이 생겨가지고 눈 좀 크게 뜨고 찾아볼게요. 이쪽. 아, 여기 여기. 여기가 뭐지? 올라왔어. 오, 올라왔네. 어... 이 위로 올라갈 수 있나? 아니요, 몬스터볼이라든지. 여기, 여기 올라갈 수 있다. 우와, 계속 올라가고 있어. 또 올라왔어. 뭐야 이거? 이거 뭐지? 오, 이거 뭐지? 뭐야 이거? 뭐, 뭐지? 이거, 오, 뭐야 이거? Z 크리스탈을? 그라, 그라, 그라심 Z. 그라심 Z가 뭐죠? 이거 풀타입 Z인 것 같은데? 그라심 Z, 풀타입 Z 같아요. 어디있지? 키 아이템, Z 크리스탈. 아, Z 크리스탈 새로 생겼다. Grass 타입. 아, 풀타입 포켓몬이 쓰는 그 기술, 그거에 대한 Z 크리스탈인 것 같아요. 이거 고고트한테 주면은 이제 풀타입 기술을 쓰겠죠. 아, 요렇게 생겼군요. 그래서 요렇게 생긴 곳을 찾아서 Z 크리스탈을 수집해야 되는 게 지금 저의 미션입니다. 야, 일단 첫 번째 Z 크리스탈, 풀타입 Z 크리스탈은 얻었고요. 근데 저는 계속 궁금한 게 이 밧줄이 대체 뭘까요? 그냥 장식인가? 자, 어쨌든 여기 하나는 찾았어요. 하나는 찾았고 두 번째를 또 찾아야 되는데 두 번째는 뭘까요? 이, 이 위로 올라갈 수 있나? 올라갈 수가 없어. 점프가 안 돼. 자, 여기는 이제 더 찾을 거 없을 것 같고요. 다른 데 가봅시다. 뭐가, 자, 일단 이, 이쪽에서 제가 이제 왔었죠. 내려가자. 나가자. 나가고 싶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좋습니다. 저 배는 뭔지 한번 괜히 가볼게요. 혹시 뭐 아이템 같은 거 있을 수 있으니까. 이쪽으로 들어갔었죠. 오, 신기하, 신기하다. 아, 막혀있네. 아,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여러분 파도 타기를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타이밍이 왔군요. 가방. 자, 파도 타기. 자, 서프. 이거를 이제 야돈한테. 야, 고고트가 파도 타기를 배우네. 그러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이거를 이제 울음소리 없애고.
가자. 파도 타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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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직 여덟 번째 체육관이 없어서 파도 타기 안 되나 보다. 그럼 뭐야 이게? 뭐 이게 뭔 상, 뭐, 뭐야 이게? 이럴 거면 왜, 왜 파도 타기 있다 했어? 근데 이 섬에는 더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리고 왠지 저 섬, 이 섬을 가야 된다든지 그런 느낌인데, 야, 이거 지금 이쪽은 제가 꼼꼼히 탐험했죠. 아마 더 없을 겁니다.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알려주시고요. 폴트데카로 돌아갈 것이냐. 아, 왜 파도 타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지 나는? 어, 여기 있다. 아, 되네. 코사노 나오네. 오. 자, 가봅시다. 다른 섬으로. 오, 저게 뭐지? 엠페로온이었나? 아니, 그건 아닌 것 같아. 자, 파도 타기. 근데 슬슬 짜증날려 하네요. 그냥 골드 스프레이 쓰고 싶어요. 이제 파도 타기가 생겼기 때문에 또 특이한 물타입 포켓몬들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별가사리 원래 잡았지? 어우, 해파리 잡네. 근데 여러분, 슬슬 제가 좀 짜증날라 하거든요. 야생에서 자꾸 포켓몬 많이 나오면 좀 지루하니까 그 스프레이 쓰겠습니다. 그리고 렌트라 레벨이 높지? 아, 그럼 됐다. 가자. 자, 일단 이 섬으로 왔어요. 그리고 좀 보면은 이쪽으로 어떻게 가면은 또 뭔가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쪽은 나중에 가보고 일단 이 섬부터 탐험해 봅시다. 아까 같이 뭐가 이렇게 기둥이 세워져 있는 그런 지형을 찾아야 됩니다. 그게 아까 보니까 되게 그 구석에 잘 안 보이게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요번에도 그럴 수 있으니까 두 눈 크게 뜨고 잘 찾아야 됩니다. 탐험을 꼼꼼히 해야 돼요. 제 느낌엔 여기가 이제 우리가 업데이트 때 봤던 그런 장소같이 생겼는데 확실하진 않네요. 자, 여기서 파도 타기를 또 해야 되나 봐요. 아, 파도 타기? 파도 타기가 좀 일부 지역에서만 되네.
어, 이쪽으로 일단 가봅시다. 들어가 보자. 부금 좋고요. 뭔가 산뜻하네요. 여긴 뭐, 오, 저기 저거 저거 탑, 탑, 탑 보셨죠? 네, 독팔이 나옵니다. 아, 왜 내가 느린가 했더니 이거 렌트라 이 녀석이 위협을 자꾸 먹이네. 위협 안 먹이는 애로 바꿔야겠다. 위협을 안 먹이는 갸라도스는 먹이는데 고고트가 근데 아, 모르겠다. 자, 이제 두 번째 크리스탈까지 얻습니다. 두 번째 크리스탈. 이건 물 크리스탈인 것 같죠? 딱 봐도. 어, 날 거부하잖아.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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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자, z-크리스탈. 물 크리스탈 얻었어요. 좋습니다. 이제 아, 근데 아직 이 섬을 제가 탐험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또 있을 거예요. 한번 봅시다. 또 있는지. 자, 여기서 서프. 야, 이 폭포는 오를 수 있나? 폭포 오르기가 있긴 한데 비전 머신이 아니라서 아마 불가능할 것 같은 생각? 일단 제가 폭포 오르기를 갖고 있죠? 한번 가서 폭포 오르기가 되는지 한번 봅시다. 오! 폭포 오르기가 아니고 이상한 곳으로 왔어. 오, 좋아. 여기 걸어갈 수 있나? 걸어가나? 걸어갈 수가 없나요? 못 들어가네? 어, 못 들어가네? 아, 자꾸 포켓몬 나와. 이거 서프 해제는 자동으로 안 되나? 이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진짜 왜 안 되지? 아, 자꾸 포켓몬만 나오고 짜증나네. 한 번만, 한 번만 더 해보고 이번에도 안 되면 그냥 나갑시다. 여기 아닌, 아닐 수도 있어요. 못 가네요. 아, 여기 아닙니다. 갑시다. 나가자. 가자. 여기 아니다. 포켓몬이 자꾸 나와서 살짝 짜증날라 그래. 스프레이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은데. 자, 여기 폭포. 이쪽으로 가볼까요?
어디 올라갈 수 있는 데 있는지 잘 봐야 돼. 아, 없네. 올라갈 수 있는 데 없어. 일단 여기서 물 크리스탈 얻었습니다. 왠지 섬당 한 개씩 있을 것 같은 생각도 들고 그러네요. 일단 나가자. 나가고 어디로 가야 될까? 이쪽은 아까 가봤고 이쪽을 뭔가 이렇게 지나갈 수 있나? 없어, 없어. 이쪽은 지나갈 수가 없게 돼 있다. 자, 이쪽을 지나갈 수가 없어요. 네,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 저 뒤로 가보고 싶은데 뒤에 뭐가 없긴 한데 지금 아, 갈 수가 없네요. 크리스탈 일단 두 개 얻었습니다. 근데 원래 크리스탈은 타입별로 있죠. 종류별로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있을 것 같은데 아직 안 만든 건지 아니면 제가 아직 못 찾는 건지. 아, 이쪽으로도 못 가요? 현재는 이 두 가지밖에 못 가는군요. 지금 이 돌로 막힌 곳, 요, 요까지밖에 못 갑니다. 요, 요 돌로 막힌 여기까지밖에. 그렇다면 크리스탈을 지금 현재 두 개 찾았는데 가봅시다. 가서 박사한테 한번 말을 걸어보죠. 일단 두 개 크리스탈 찾으면은 혹시 뭔가가 있는 건지 박사한테 한번 말 걸어보겠습니다. 피즈 스피너 타고 뿅! 좋아. 박사님, 두 개 찾았습니다. After some research, 어, 조사를 하고 we found that Z-크리스탈 allow Pokemon to use powerful moves. The Jet moves drain your bracelet of its energy, so they can only be used once per battle. You must choose when to use your moves wisely. 이거는 크리스탈 그 사용법이고요. 별다른 말은 없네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어, 여행은 여기까지인 것 같군요. 현재, 현재 폴트데카 여행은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업데이트가 아직 그 많이 안 됐습니다. 여덟 번째 체육관도 안 됐고, 그리고 아까 그 저번 영상에서 여자 주인, 여자친구, 그 이 주인공 크리도의 여자친구가 어 무슨 해변으로 오랬는데 그 해변도 지금 통제가 돼 있고요. 갈 수가 없고요. 그리고 Z 크리스탈은 현재 두 개밖에 못 찾았는데 느낌상 왠지 두 개가 다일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혹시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 업데이트 상황 중에서 아직 제가 발견 못한 업데이트가 있다면 어, 영상 댓글을 통해서 알려주시면 제가 어, 그걸 바탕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뭐야 그 그리고 Z 크리스탈에 대한 정보도 혹시 제가 어, 못 찾은 게 있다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Z 크리스탈 한번 사용해보죠. 어, 그 닌텐도에서는 Z 크리스탈 사용할 때 포켓몬들, 포켓몬들을 사용할 때 트레이너가 막 요상한 동작 한단 말이에요. 그게 과연 로블록스에 구현이 됐는지 제가 한번 어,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풀의 크리스탈 이거 고고트한테 줍니다.
좋아요. 진였고요. 다음에 물 크리스탈. 이거를 갸라도스한테 한번 주죠. 이렇게. 자, 이제 가서 한번 싸워봅시다. 누가 지금 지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민폐. 자, 포포꾸리입니다. 얘한테 물 크리스탈 써보, 아, 일단 풀 크리스탈부터. 고고트. 자, 제트 파워. 이러면 블룸둠이랑 제트리치 시드가 있군요. 제트리치 시드는 씨 뿌리기가 더 위력이 커지는 것 같고, 블룸둠을 써봅시다. 블룸둠! 우와! 대박! 우와! 우와, 대박! 이걸 구현해내다니. 진짜 대박 쩔었다. 우와! 블룸둠! 나, 나니? 주변에 꽃들이 생기면서 와우! 우와! 대박! 완전 멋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야, 진짜 완전 쩌네요. 완전 대박입니다. 오, 이제 바꿔보자. 이제 야, 풀 크리스탈은 이렇고요. 물 크리스탈을 써보겠습니다. 기대, 기대가 되네요. 갸라도스. 과연? 자, 일단은 상대. 오, 여기 이 녀석도 나오는구나. 얘가 레오꼬였나? 이름이 기억 안 나네. 저게 불타입인가? 자, 아무튼 제트파워. 그리고 하이드로 볼텍스라는 게 있군요. 하이드로 볼텍스! 이야, 또 물 크리스탈이 이제 또 요렇게 아까 풀타, 풀 크리스탈이랑 전혀 포즈가 다른 게 없는데? 그냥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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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멋있습니다. 정말 대박 멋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말 쪘는데? 이야, 완전 멋있어요. 우와, 대박. 우와, 우와, 재밌다. 우와, 재밌다. 좋습니다. z크리스탈 또 한번 써봤습니다. 겁나 재밌네요. 아, 이제는 z크리스탈을 통해서 또 배틀 콜로세움에서 여러가지 재밌는 그 배틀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물과 풀 z크리스탈을 얻었는데, 어, 여러가지 또 그 외 z크리스탈 어디인지 아시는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 감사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